유배지에서 보내는 정약용의 편지. 정일근. 아직은 미명이다. 강진의 하늘, 강진의 벌판. 새벽이 당도하길 기다리며 죽로차를 다리는 치운 계절. 학연아, 남해 바다를 건너 우두봉을 넘어오다 우 소울음으로 몰아치는 한이 바람에 문풍지에 숨겨둔 내 귀 하나 부질없이 부질없이 서울의 기별이 그립고 흑산도로 끌려가신 약전 형님의 안부가 그립다. 저희들끼리 풀리며 쓸리어 가는 얼음장 밑 찬물 소리에도 열 손톱들이 젖어 흐느끼고 깊은 어둠의 끝을 헤치다 손톱마저 다 닳아 쓰러지는 적소의 밤이여. 강진의 밤은 너무 깊고 어둡구나. 목포, 해남, 광주 더 멀리 나간 마음들이 지친 봉두 난발을 끌고 와 이 악문 찬물 소리와 함께 흘러가고 아득하여라, 정말 아득하여라. 처음도 끝도 찾을 수 없는 미명의 저편은 나의 눈물인가 무덤인가. 등잔불 밝혀도 등뼈 자혹이 깎고 가는 바람소리. 머리 풀어 온 강진 벌판이 우는 것 같구나. 이 깊고 긴 겨울밤들을 예감했을까. 봄날 텃밭에다 무를 심었다. 여름 한철 노란 무꽃이 피어 가끔 벌 나비들이 찾아와 동무해 주더니 이제 그중 큰 놈 몇 개를 뽑아 너와 지붕 추녀 끝으로 고드름이 열리는 새벽까지 밤을 재워 무채를 썰면, 절망을 썰면 본산 컹컹 울부짖는 승냥이 울음소리가 두렵지 않고 유배지보다 더 독한 어둠이 두렵지 않구나. 어쩌다 복슬이 지는 밤이면 등잔불을 어루어 시경 강의보를 엮는다. 학연아, 나이가 들수록 그리움이며 한이라는 것도 속절이 없어 첫 해에는 산이라도 날려보낼 것 같은 그리움이 강물이라도 싹둑싹둑 베어버릴 것 같은 한이 복슬에 갇혀 서울로 가는 길이란 길은 모두 하얗게 지워지는 밤. 사의재에 앉아 시 몇 줄 읽으면 세상의 법도 왕가의 법도 흘러가는 법. 힘줄 고운 한들이 삭아서 흘러가고 그리움도 남해 바다로 흘러가 섬을 만드누나.